안녕하세요. 인셀덤 서울본부 R7 대리점장 김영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인셀덤 저녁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한 40년 동안 화장품을 사용했는데요. 지금까지 바르는 방법을 배워서 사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두드리고 문지르고 이렇게 해서 발랐거든요. 그런데 인셀덤 화장품은요, 꼭 배워서 사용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쓰시면 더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제일 중요한 건 세안이겠죠. 인셀덤 화장품 세안제 중에 Snow Enzyme 클렌저와 Active Cleaner 파우더가 있습니다. 저는 오늘 Active Cleaner 파우더로 세안을 하겠습니다. 이왕 하는 거 정확하게 파우더 팩을 하겠습니다. 거품기를 준비하는 게 좋겠죠. 이 거품기에 물을 이 정도 밑에 깔릴 정도로 붓고, 그 다음에 Active Cleaner 파우더를 동전만큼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 다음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요, 풍성한 거품, 크림 같은 아주 부드러운 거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거꾸로 해도 흐르지 않습니다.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얼굴에 파우더 팩을 먼저 하겠습니다. 이 파우더 팩은요, 매일 하는 게 아니고 보통 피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고요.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 해주면 됩니다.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것만 사용해도 피부가 굉장히 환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Active Cleaner 파우더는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이라든가 각질, 이 미세먼지 같은 우리 피부에 쌓여있는 것을 파파인 효소가 자연스럽게 녹여서 탈락시키기 때문에 깨끗한 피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다 마르면은 쪼이는 느낌이 들거든요. 이때 다시금 한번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다 마르면은 또 바르고 마르면 또 바르고 3회 내지 5회 정도를 반복합니다. 이제 세안을 하시면 됩니다. 물로 그냥 가볍게 헹궈주시면 됩니다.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. 물기가 지금 약간 좀 있는 상태에서 오일 미스트를 분사해 줍니다. 오일 미스트는 수분과 유분층을 없애주기 위해서요. 충분히 흔든 다음에 약간 멀리서 이렇게 안개 분사해 주면 됩니다. 안개 분사를 해준 다음에 한 2분 정도 기다리면 흡수가 되는데요. 그 전에 손을 좀 비벼서 손에 있는 열로 이렇게 살짝만 둘러줘도 괜찮습니다.
오일 미스트를 뿌린 다음에 calming 밸런스 젤입니다. 피부가 건강하려면요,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는데요. 비에톤 오일 미스트는요, 유분이고 calming 젤은요, 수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내 피부가 좀 건조하다 싶으면 이것을 좀 많이 사용해도 됩니다. 저는 한 이 정도 사용을 해주겠습니다. 인셀덤 화장품 중에 유일하게 손으로 문질러서 바를 수 있는 게 이 calming 젤입니다. 그 다음에 부스터입니다. 부스터와 우리 세럼은 짝꿍이거든요. 이 부스터는 어떻게 하냐? 너무 멀리 분사하면 분사량이 바깥으로 소실되는 것이 많고요. 너무 이렇게 뿌리면 눈에 들어갑니다. 그럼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로 세럼은 스포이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누르고 딱 놓으면은 이렇게 여기에 가득 차 있죠. 발라서 약지로, 가장 힘없는 이 약지 손가락으로 그 다음에 부스터를 한 번 더 뿌려줍니다. 부스터 뿌리고 세럼 바르고 부스터 뿌리고, 이게 한 번입니다. 이것을 3회 내지 5회 정도를 반복합니다. 제가 지금 한 번 했는데요. 이렇게 축축하게 있어요. 이게 한 10분이나 15분 해 있으면은 싹 흡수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또 뿌려주고 또 뿌려주고 또 뿌려주고 이렇게 합니다. 그럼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지면서 당김 느낌이 들 것입니다. 당기고 쪼이고 그것이 정상입니다. 이제 다 흡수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바르는 게 액티브 크림입니다. 보통 크림 양을 우리가 요만큼에서 싹 펴바르잖아요. 액티브 크림은 어떻게 바르냐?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팩하듯이 발라주는 겁니다. 액티브 크림은 우리가 꺼진 데를 채워 넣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액티브 크림을 어떻게 바르냐? 이렇게 바릅니다. 그냥 대충대충 발라주면 됩니다.
이 화장품의 특징은 두드린다거나 문지르지 말라고 했잖아요. 어떤 사람은 막 예쁘게 바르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러면 안 되고요. 그냥 대충대충 발라놓으면 됩니다. 1시간 정도 있으면 이 영양크림이 다 흡수가 되거든요. 하얀색이 싹 없어지면서 다 흡수가 된 나머지 그것은 깨끗한 물티슈나 수건으로 이렇게 닦아내시고요. 다시금 부스터, 세럼, 부스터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이 저녁 사용법입니다. 피부 타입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방법이 꼭 누구에게나 다 맞지는 않습니다. 나만의 방법으로 전문가와 꼭 상담해서 발라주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 R7 대리점은요, 안양 비산대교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꼭 오셔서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인셀덤 화장품을 쓰고 안 이뻐지면 기적이고 예뻐졌는데 돈을 못 벌면 더 기적이라고 합니다. R7으로 놀러오세요. 지금까지 인셀덤 서울본부 R7 김영숙 점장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